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남자들이 해외로 안 나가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우리나라 지금 뭐 베트남이다, 태국이다, 뭐다 하면서 해외여행 가시기 바쁘죠? 제 친구는 최근에 케냐까지 다녀왔더라고요. 아유, 여행에 미친 민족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선진국 중에 여권 소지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나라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일본이지요. 일본이 여권을 안 갖는 이유, 이퀄 해외여행을 잘 안 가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 지역, 일본의 지역 현별로 재정을 관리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각 지역마다 관광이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뭐 다 아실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일본 지방까지 많이 놀러 가죠. 축제, 특산품, 관광 스팟 조금만 검색해도 바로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광에 대한 수요가 자국 내에서 해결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건 남자 기준인데요. 일본에서 누리던 것들이 해외 나가면 누리기가 힘듭니다. 이 일본 남자들이 일본 안에서 누리는 젠더 특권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고요. 먼저 영어를 잘 못하는 것도 한몫하고요. 당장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많이 오는 이유들도 뭐 한국보다 자유롭다, 치안이 좋다, 깨끗하다, 친절하다, 믿을 수 있다, 뭐 골프다, 밤문화가 잘 되어 있다 이런 이유죠. 그럼 한국 사람들도 일본에 놀러 가는데 일본에 원래부터 사는 사람들은 어떻겠어요? 다른, 당연히 다른 나라에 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죠. 셋째, 거의 모든 나라가 우리나라에서 갈 때 드는 비행시간에 플러스 두 시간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동쪽에 있죠. 동쪽으로 또 무슨 나라가 있나요? 없지요. 그러니까 동남아시아를 갈 때도 일본은 한 시간 이상 더 걸리고 유럽은 두 시간 이상 더 걸립니다. 유일하게 우리나라보다 더 빨리 갈 수 있는 나라는 미국 정도인데 그마저도 열한 시간 이상 걸리니까 쉽게 갈 수 있는 곳은 아니죠. 네 번째, 구태여 리스크를 짊어지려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역시 책임지기 싫어하는 문화와 일맥상통해요. 일본 정부는 오랜 기간 일본이 제일 살기 좋다라는 세뇌를 넣고 있으며 과거에 몇 번의 비행기 추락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서워하는 사람도 많아요. 더구나 일본은 세계 최고의 고속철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내 여행은 고속철로도 충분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비행기에 대한 거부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리고 모르는 언어와 문화에 대한 공포감, 귀찮음, 그렇게 고생해서 얻는 감정에 대한 무시 등이 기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도 예외는 아니어서 한국을 가고 싶지만 호텔에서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에 간 기분을 내는 도한놀이 같은 행위를 하고는 합니다.
세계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laughs> 굉장히 생각하기 어려운 행위들이죠. 마치 아이들이 장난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로 이 무언가에 도전하기 싫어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유아적인 사고방식은 해외여행에 대한 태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많이 엿볼 수 있는데요. 다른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